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에서는 6분마다 한 분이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뇌출혈로 응급실에 실려오신 분들 중 10명 중 4명은 그대로 하늘나라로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계시다가 갑자기 극심한 두통이 찾아오면서 의식을 잃으신다면 어떨까요? 아침에 일어나려고 하는데 한쪽 팔다리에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뇌출혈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무서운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희망적입니다. 뇌출혈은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화재를 미리 막는 것처럼 우리 뇌 속 혈관이 터지는 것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출혈을 운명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지 뭐 하면서 체념하고 계시죠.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뇌출혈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수년에 걸쳐 조금씩 준비되다가 어느 순간 폭발하는 시한폭탄 같은 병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한폭탄의 타이머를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뇌 속 혈관이 왜 터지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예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여러분께서는 세 가지 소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뇌출혈이 왜 다른 병보다 훨씬 위험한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40대 이후 반드시 받아야 할 검사가 무엇인지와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실용적인 정보입니다. 세 번째는 뇌출혈을 평생 예방할 수 있는 확실한 생활수칙들입니다. 이 정보들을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뇌출혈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대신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갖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가족들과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뇌출혈이 왜 이렇게 무서운 병일까요? 여러분께서 무릎을 다쳐서 피가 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소독하고 약을 발라주시면 며칠 후에 아물죠. 하지만 뇌 속에서 출혈이 일어나면 이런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는 두부처럼 무르고 연약합니다. 물과 거의 같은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조그만 충격에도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뇌를 보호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두꺼운 두개골로 감싸고 그 안에 또 세 겹의 막으로 싸맨 다음 뇌척수액이라는 특별한 액체 속에 둥둥 띄워놓습니다. 마치 계란을 여러 겹 포장지로 싸서 택배를 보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보호된 뇌에서 출혈이 일어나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뇌는 단단한 두개골 안에 꽉 차 있어서 조금만 부어도 압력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마치 풍선 안에 물을 계속 넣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터질 수밖에 없죠.
더 신박한 문제는 우리 몸이 뇌 속 혈액을 적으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혈액은 혈관 안에서만 돌아야 하는데 뇌 조직 속으로 흘러나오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침입자가 들어왔다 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백혈구들이 몰려와서 혈액을 제거하려고 애쓰는데 이 과정에서 정상적인 뇌세포까지 함께 파괴됩니다. 여러분께서 상처가 곪아서 고름이 생긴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그 고름이 바로 세균과 싸우다가 죽은 백혈구들의 시체입니다. 뇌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는데 문제는 뇌세포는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경색의 사망률은 5% 정도인데 뇌출혈의 사망률은 40%나 됩니다. 8배나 더 위험한 것이죠. 이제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40대 이후에 꼭 받아야 할 검사가 있습니다. 뇌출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뇌 조직 안에 작은 혈관이 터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뇌 바깥쪽에 큰 혈관이 터지는 것입니다. 특히 두 번째 경우는 지주막하 출혈이라고 하는데 사망률이 40, 50%에 달하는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이 지주막하 출혈의 85%는 동맥류 파열 때문에 생깁니다. 동맥류는 혈관벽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것을 말합니다. 마치 자전거 타이어의 튜브가 한 부분만 볼록하게 나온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점점 커지다가 어느 순간 펑 하고 터지는 것이죠. 무서운 것은 동맥류가 있어도 터지기 전까지는 전혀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몇 센티미터나 되는 큰 동맥류가 있어도 본인은 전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현대의학 기술로는 이런 동맥류를 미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MRA라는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MRI가 뇌조직을 찍는 것이라면 MRA는 뇌혈관만 따로 찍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 동맥류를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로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혈관 속으로 가느다란 관을 넣어서 동맥류 안에 코일을 집어넣어 막아버리는 것이죠. 그러면 평생 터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대학병원에서 이 검사를 받으면 비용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주변의 건강진단센터나 MRI 센터에서도 똑같은 검사를 훨씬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를 받으실 때는 꼭 몇 테슬라 장비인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1.5테슬라 이상이면 충분히 정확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3테슬라면 더욱 좋고요. 40세가 넘으시면 한 번쯤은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뇌출혈을 평생 예방하는 방법 말입니다. 뇌출혈은 혼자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여러 단계를 거쳐서 점진적으로 발생합니다. 마치 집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멀쩡한 집이 갑자기 무너지지는 않죠. 기둥이 썩고 벽에 금이 가고 지붕이 처지다가 결국 무너지는 것입니다. 뇌출혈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던 혈관이 조금씩 상처를 받고 그 상처에 기름때가 끼고 점점 두꺼워지다가 결국 터지게 됩니다.
이 과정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혈관벽에 작은 상처가 생깁니다. 이 상처는 주로 고혈압 때문에 생깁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이 계속 압박을 받아서 미세한 틈이 벌어지게 됩니다. 또는 담배나 술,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한 독소들이 혈관벽을 손상시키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콜레스테롤입니다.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을 나쁜 것으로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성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을 만드는 중요한 재료죠. 문제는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콜레스테롤을 만들 수 있고 특히 간에서 가장 많이 만듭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과다해집니다. 이렇게 남은 콜레스테롤들이 혈관 속을 떠돌아다니다가 상처난 혈관벽에 달라붙습니다. 마치 왕따당한 아이가 구석진 곳으로 가서 숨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대식혈구들이 와서 이 콜레스테롤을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서 대식혈구들이 배가 불러 터져버립니다. 그러면 또 다른 대식혈구들이 와서 청소를 하고 이들도 또 터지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혈관벽에 점점 큰 덩어리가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이 과정은 보통 5년에서 10년에 걸쳐서 천천히 진행됩니다. 본인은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 덩어리가 펑 하고 터집니다. 그러면 혈소판들이 출혈이다 라고 착각해서 혈전을 만들기 시작하고 결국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게 됩니다. 20년 동안 서서히 쌓인 문제가 30분 만에 터지는 것이 바로 뇌출혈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여러분께서 이미 알고 계시는 것들입니다. 첫째, 혈압관리입니다. 혈압계는 이제 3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습니다. 집에 하나 장만해서 아침 저녁으로 재보세요. 140에 90 이상이면 위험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꼭 빼먹지 말고 드시고 짜게 먹지 마세요. 둘째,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병을 직접 공격하는 독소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끊으셔야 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이제 와서 금연해봤자 소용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금연 후 2년만 지나도 혈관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셋째, 적당한 운동입니다. 하루 30분씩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로 걸으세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넷째, 체중 관리입니다. 살이 찌면 혈관에 부담이 됩니다. 갑자기 많이 빼려고 하지 마시고 한 달에 1, 2kg씩 천천히 빼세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깊게 숨쉬기, 가벼운 명상, 좋아하는 음악 듣기 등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여섯째, 정기점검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1년에 한 번은 꼭 확인하세요. 이상이 있으면 3개월마다 재검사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뇌출혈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50세 이후라면 본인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위험 요인만 있는 단계인지 아니면 이미 동맥경화가 시작된 단계인지 말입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를 받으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목 부분의 혈관을 보면 전신 혈관의 상태를 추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직 깨끗하다면 위험 요인들을 철저히 관리해서 동맥경화로 넘어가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이미 동맥경화가 있다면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젊었을 때부터 미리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습니다. 어느 단계에서든 올바른 관리를 시작한 한 그 단계에서 멈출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뇌출혈은 분명 무서운 병이지만 동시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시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뇌출혈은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벨트를 매고 신호등을 지키는 것처럼 뇌출혈도 올바른 생활습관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뇌출혈의 사망률이 40%나 되는 이유는 뇌가 워낙 연약하고 한 번 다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절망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욱 철저하게 예방해야 하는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40세가 넘으셨다면 MRA 검사를 꼭 한번 받아보세요. 1.5 테슬라 이상의